저희가 오랜만에 Q&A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집중적으로 나는 약간 대가리 크기에
시발 대가리가 났지.
몇 개 지웠던데?
자, 우리 리더 한준이부터 시작해봅시다.
네. 아, 앞으로도 진주 지유에게 편집 맡기실 의향이 있나요?
아, 아니요. 뷰가 개똥망이야.
이행 몰카 당했던 남자분이랑 어떻게 된 건가요?
나 간간히 근데 연락을 해요. 진짜.
음, 꼭 DM 보내고 막 연락.
DM 보내가지고 랑도 따로 술 먹은 거 알아?
아 근데 아 근데 내가 꼬셔보려고 했는데 안 됐고.
18님, 솔직히 남자한테 인기 많은 연애 고자인 척 컨셉 잡는 거다.
Yes. 아 왜냐면 그 정도 연애 고장 아니다.
아야 잠깐만.
근데 말이 안 나온다 이씨.
야
그때 처음에 딱, 어, 나 걔랑 사겨라고 얘기했을 때,
불쌍해.
야, 이름. 아니, 왜 그래?
아니 이거 TMI인데 타고 타고 하다가 받고 인스타에 들어왔다?
나도 들어가봤다.
진짜 너무 똑같아.
딱 탄로가 나는 거야, 이게.
진짜.
나를 한번 만나지? 나를 못 잊어.
요즘 다른 채널에서도 자주 출연하시는데 같이 컨텐츠 찍어보니 아, 이 사람은 백마TV에 출연시키고 싶다 하는 유튜버 있나요?
어. 어. 어.
개인적으로 출연한 유튜버는 아닌데, 약간 김기리 선배님 같은.
어. 와, 어, 나 경조사에서 만나면 우리가 진짜 눈 뒤집어지잖아.
아니, 뒤집어.
손잡고 나.
팔짱 끼고. 선배님 만나면은 매번 사진 찍어가지고 안에 추억이 너무 많아. <laughs> 기리 선배님 나오면 어떤 콘텐츠 하고 싶어?
나는
신혼부부지 신혼부부. 커플 유튜브 나 무조건. 와.
유튜브고 나 말고 진짜 결혼이 지급해.
저 바로 왔어요.
연락 주세요.
커플 유튜브 하고 싶은 남자 개그맨 뽑아주세요.
야,
성원 선배님 너무 좋아.
어, 어떡해.
우리 남자 얘기하니까 입이 아, 정색하게 해줄까?
어. 뭔데?
성룡. 미안해.
야, 난 급하다.
야! 성룡 다리 다쳐서 간병 갔던 거 진짜 밤새 간병해줄 생각이셨어요?
아, 나 봤어, 봤어.
라고 했는데
지인이 그렇게 아픈데 병간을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남자라 그런 거 아니야?
난 급하다.
세미님이 제일 재밌고 웃긴 것 같아요.
어.
같이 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미리 애마들에게 경고한다. 코로나가 종식되면 우리 별밤에서 볼 수 있다.
후로 별밤 없어졌다.
야, 굳이 별거 없었어?
야, 어, 추억이 뭐죠?
야, 강서구청으로 간다.
아, 걔 있잖아.
어, 어.
강남에 클럽 촬영한대.
아, 오케이. 가자.
미친년 세 명이 있을 거예요. 테이블 막 올라가서 춤추고 뭐 막 어, 지금 도망갈 것 같은데.
쥐며느리 춤추고.
아, 안주는 쏘고 가.
맞아, 것 같아.
요즘 미모가 너무 물 오르셔서 노제, 미란이 막 이런 냉미녀상이 겹쳐 보여요. 닮은 꼴력 조직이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어.
뽀뽀하기 그거 찍는데 그거 보는데 얘가 진짜 노제 같은 거야.
저, 아, 나 이거.
조직이 시작됐나요? 여러분! 씨발 제가 노재라니.
야, 아니, 아니, 어.
연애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맞아. 물이 올랐다라는 거거든.
아, 저는 연애하고 싶었는데 얘는 무조건 착사!
세 개를 질문했어요. 왜 이렇게 이뻐요? 뭐 먹으면 그렇게 이뻐져요? 미모 유지 비법이 궁금해요.
아는 건데
야, 잠깐만.
그런 질문을 했다.
너한테 지목 안 했잖아.
그러니까 뭐 없잖아, 네 이름이.
없잖아. 없어.
아니 이게 세 개에 해당되는 게 나밖에 없잖아.
왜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뭐 먹으면은 이 유- 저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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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밥
아니야, 너 아, 저는 그냥 타고 타고 난 게
저는 뭐
먹으면 1일 1팩
해요.
무조건
하고
약간 그렇게
해주고요.
1일 1팩 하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그냥
지윤님, 이번에 대통령 누가 될 것 같나요?
제 생각에는 음, 대거.
저희 백마TV 하는 무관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가장 화났던 몰카 에피소드가 뭔지 또 화났던 이유까지.
어.
어, 궁금하다.
힘으로 조졌었을 때 니네가 알이 겁나 배겼고 힘으로써 그래 그거 근데 저 힘 부심 부린 게 아니라 원래 니네보다 세잖아.
근데 엄마가 영상 보내주지 않았어? 싫어.
아, 야, 아, 야, 야, 잠깐, 아, 아, 야, 아우.
야! 사시나무 털리듯이.
와, 말도 안 돼. 와, 야, 이거 했는데 딱.
아, 그럼 너네도 궁금해.
너 눈 한 개로 만들었던 거.
아, 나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옷 다 꺼냈을 때지.
아니, 형한테는 왜 화가 났는데?
뿅망치 그거랑 뿅망치 왜 화가 나기 소통을 못했잖아.
그래 한 그것 때문이다.
그러니까 맞아서 화나는 게 아니라니까.
어, 어, 맞아.
근데 한일이한테도 DM 했다.
맞아. 너도 했잖아.
야, 야, 니네 왜 안 한 척해, 미친.
너도 했잖아. 자, 이제 공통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쌤은 올해 하고 싶은 도전이나 다양한 활동 계획 알고 싶어요.
저희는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좀 많이 도전을 하려고 해요.
맞아요. 음.
어, 물론 하나를 말아 먹었었지만 오히려 더 저희 색깔을 더 많이 입힌 컨텐츠거든요.
맞아, 맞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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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나 진짜 이번에 자취하고 싶어.
응. 또 망할 놈의.
아이,
어, 연애를 해야 되니까.
아.
진주야, 너 지금 엄마랑 살아서 연애 못하는 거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더- 어, 왜?
자취하면 남자친구 생긴대, 민수가. 근데 잠깐만, 얘는 없으니까 나 취소. 조카한테 조금 더 가까이 살려고.
좋아, 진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진짜, 이모들이.
근데 이거 끝나고도 지금 도아한테 가야 되거든. 첫.
아니, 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어, 진짜 미안해.
이 났다고.
나가는 몰카 그때 후리지유 했었잖아요. 약간, 다고.
망했어. 야, 이름 데코 어때? 대두들의 코디.
어, 데코 나쁘지 않아.
데코.
코미디언이라는 직업이 없었다면 어떤 일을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성교육 강사요. 어, 그냥
너 진짜 찐으로 해.
진지하게, 진지하게.
저 나돌아다니는 강사를 하고 싶었어요. 알아보기도 했었고.
아, 저는 헤어 메이크업 이쪽으로 하지 않았을까. 음.
아,
아니, 애견 미용을 했나?
아동 심리나 유치원 선생님 있었어요.
아, 어, 어.
아, 애들 초콜릿 뺏어 먹을 것 같아.
어.
자, 선생님 입으로 비행기처럼 날아와 보자 해가지고 슝 한 다음에 이렇게 막 먹을 것 같아.
어, 왜냐면 애들이 그런 영상 댓글 중에
엄마들한테 안 일러.
응.
이건 진짜 웃겼다 간직해야겠다 그런 거 있으신가요?
아, 와.
지유, 죄송합니다. 그거 올라왔을 때 썸네일 보고 누가 지유 씨 입대 축하드립니다. 아, 댓글 센스 있는 거 진짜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기억 남는 댓글은 없고 DM으로 들창고 성게 같은 연하라고 한 거. 나 그거 평생 잊지 못해.
트랜스젠더는 절대 잊지 못해.
나는 다정한 부부 할.
진짜 세상 귀여우시던데 그 당시 찍은 영상 혹시 있나요? 라고 하는데
자료 화면으로.
전혀 봐봐.
찍으면서 제일 재밌었거나 기억에 남는 영상.
저는 박형민 조질 때 왜 이렇게 재밌죠?
아, 형, 우리.
수사로 조져. 맞아, 맞아. 그때 웃음 참다가 진짜 조금 지렸어.
아, 웃겨, 웃겼어.
그 영상 봐.
나는 안 웃겼어. 나는 쳐맞았잖아.
너의 베스트 영상 뭐야?
나 베스트 영상.
어.
링싱잔 노 살랑싱
아, 매일. 우리 셋이 다이어트 영상 찍은.
얘만 NG 52번 one, two, three.
view 확인했다?
어.
최저.
<laughs> 아예 우리 처음에 <laughs> 단무지 국물 먹으면서 여기 튀어나온
1만. 난 진짜 오빠가 여기까지 와준.
너한테 이거 떡볶이 던졌을 때 있지.
너는 엉덩이 쳐맞은 거.
아.
이거는 Let's go 네네.
가지고 이제 마지막 녹음하셨다는데
폐기된 것 같더라고.
서로 녹음하다가 배 찢어지셨대요.
너 아, 부르는데 하고 터져가지고
최근에 길이나 공공장소에서 팬분들이 알아보신 적 있나요?
뭐 카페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했는데 DM으로 아까 사실 저 구독자였는데 이렇게 어 맞아.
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뒤에 봤을 때 잘생겨 보이거나 몸매 좋아 보인다면 이렇게 나만 그래.
몸을 확대해요?
너만 그래.
저는 가릴 것 없이 그냥 다 열심히 DM해요. 약국 일할 때
응.
네.
어떤 어머니가 애기 손잡고 왔는데
어? 애기가 얼굴 크기 보고 놀래서 울었어요?
진짜 그랬나 보다. 어.
어머니가 그걸 알아보셔가지고 마스크 여기 있고 턱 이렇게 나와 있었지.
어. 아, 아코디언처럼 늘어나자.
이것도 아까 네가 싼 똥처럼? 너 아까 자랑했잖아.
응, 똥 스크래치 봤다고.
핏이었어.
그래가지고 똥 참았다고.
야, 야 나한테 자랑하더니 그거 성숙.
아주 똥 스크래치 니마이.
자, 멤버에게 가장 감동받았고 깊은 우정을 느꼈던 추억은? 서로 결혼한다면 축의금을 얼마 할지.
아.
저는 3회 부모님 데리고 가요. 지유 5회 조카 데리고 올케 내외랑 가요.
저는 축가로 퉁칠래요.
축하할 거예요?
어, 내 맘대로.
어, 가전제품 하나는 해주겠죠.
어, 결혼할래?
나에게 남자 형제가 있는데 얘네 둘이랑만 결혼해야 돼.
둘, 셋. 봐봐, 내가 그나마 제일 낫지?
야, 나 없어?
너는 나는 무조건 진짜 요리.
어, <laughs> 나도 그 어, 맞아.
식모가 필요한 거잖아. <laughs> 최준수님께서 저한테 다섯 가지 질문을 했어요.
어.
1번 눈이 몰리게 된 계기, 2번 눈이 몰린 이유, 3번 눈이 왜 몰린 건지, 4번 어쩌다 눈이 몰린 건지, 5번 왜 눈 몰린
개인 질문이 많이 있었더라고 전 기대해가지고 막 웃으면서 막 넘겼는데
뭐 소냐?
세면이 눈 사이 길이 재주세요. 양쪽 거리 세면이 눈 하나 겠지만 재주세요. 동영씨 미팅조 눈 사이즈 재기 외국.
지금 다 미간 길이로 나오는데 너네가 어떡하냐 할 게 아니야.
어떡하냐.
진주님 발 길이는요, 지유님 대가리 크기는요. 질문이 이게 제일 많았어요.
야, 줄자 어딨어?
그러면
4봐.
3.8, 3.8.
맞아?
어 미안 미안. 진주가 3.5.
꽤 나와야 돼.
2.8?
내가 딱 평균이야?
맞네. 얘가 얘가 딱 그 평균이고 내가 살짝 멀고 얘가 진짜 좁고. 대가리 한번 가볼게요. 대가리 진짜 신중하게 해주세요. 왜냐면 야 됐어. 야 됐어. 몇이야?
54.
진짜 너 여기 함몰돼도 되지?
야, 나는 그냥 아예 있잖아. 옹심이 떡 있지. 야, 54.
이게 맞아? 아 머리 다 밀고 할 걸.
58.
야 김진주 발 가자.
오, 이거 진짜 작아!
이렇게만 봐도 야 알겠다 야.
22.4.
제일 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가 어디가
야, 잠깐.
야 어디?
25. 아 그래서 나 이거 하나 나 그래서 오늘 진주한테 선물을 원래 하나
아.
아 나 진짜
나
받은 게 있는데
짜증나.
솔직히 이거 감동일 거야, 너.
어 나 어떡해.
근데 너무 이뻤어.
눈이 딱 맞아.
이거 끼니까 자신감이 진짜 뚝 떨어져.
진짜 맞아.
또 기분 안 좋아지게 마무리하는 거. 결국 거의 60cm는 거의 진짜 없지 않아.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선글라스가 졸라 웃기게 생겼어.
아직 안 껐어.
예뻐 예뻐. 바퀴벌레 같아.
백마TV!